일단 택시를 좀 불러야겠다. 차량을 좀 보고 마음에 들면 업어서 서울까지 가져가는 걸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제가 오늘 원래 그 친구들하고 여행 왔다가 포항에 그 매물이 이제 포항에 차가 좀 괜찮은 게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이제 보고 마음에 들면 그냥 바로 서울로 가져가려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왼쪽 직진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잠시
수고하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아, 기대가 되네요.
네. 지금 차는 시동을 한 삼 일마다 한 번씩 걸어주고 있는데 지금 안 탄 지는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아, 네네네네. 아,
그래서 딱 올렸을 때는 진짜 깔끔하긴 하는데 음.
네, 네, 네. 이거는 구변 다 되어 있는 거죠. 어.
네, 구변 다 했고 원래는 아예 순정을 가져와서 제가 다 한 거거든요.
예, 예. 예. 괜찮은 거죠. 문제 없는 거죠.
요것도 괜찮아요.
아, 네네.
요게 안에 반사판만 안 건드리면은 블랙 베젤에도 상관이 없거든요.
아, 저것만 안 건드리면, 아, 아, 네네.
시동 걸어 한번 걸어보실래요?
아, 네네네.
네.
키는 스마트 키인가요?
네, 맞아요.
아, 아, 에, 이거, 오우.
이쪽 안에 옆에 넣어두시면은
아, 예. 감사합니다.
Engine start.
오.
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타보셨나요?
네?
타보셨나요?
안 타봤어요, 젠쿱은. 젠쿱은 안 타보고, 저는 원래 레이 타고 다니다가, 배기는 저거는 가변은 아닌 거죠.
네. 배기는 가변 아니고 엔드만.
아, 엔드만.
그래서 크게 크진 않아요. 한번 밟아봐 드릴게요.
아, 아, 네네네.
네.
한번. 아, 막 엄청 시끄럽진 않네요.
아, 그게 알피엠 한 삼천 정도까지 있습니다.
네. 어, 이 타이어는 갈긴 갈아야겠네요. 다 트레드가 다 나갔네.
네, 맞아요. 타이어는 갈아야 돼요.
어, 음, 이런 몰딩들도 괜찮은 것 같고.
이게 너무 오래된 거라 가지고 딱히 그런 기능은 없거든요.
그쵸. 업데이트가, 음, 사실 뭐 블루투스만 연결되면
근데 저거는 블루투스랑
구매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런 와이퍼 암이나 이런 부분들만 좀 타이어랑 도장이 좀 깨져서 이런 부분들 도장이 아까 전에 아, 저것도 괜찮았고 트는 한번 푸는 적이 있긴 하네. 휀다 교체했나 보다. 이쪽에 범퍼 이거 좀 나갔구나.
아우, 낭만은 있으셨겠는데요?
어, 확실히, 예.
바닷가에서 이렇게 수동차 몰고 고 계속 붕붕붕 하다가 신호 바뀌면 올라가고.
음.
아우, 이따 여기 남자, 내일 남자 둘 더 타고 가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좁은 거는 뭐.
음.
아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음, 일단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네시스쿠페 수동을 일단은 구매를 했고요. 일단 차주분께서 너무 관리를 잘 해주신 것도 있고, 차가 그래도 연식에 비해서 뭐 다른 이상점도 없었고 문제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서 싼 가격에 잘 가져왔고요. 이제 이 차를 가지고 좀 재밌게 좀 타보려고 하는데 아마 수리를 아마 해야 될 것 같아요. 타이어부터 일단 갈아야 되고, 뭐 배기도 지금 좀 시끄러워서 제 기준에는 다 갈아야 될 것 같고, 뭐 엔진 상태 이런 거 다 괜찮고, 클러치, 클러치도 다 문제 없고. 근데 이제 지금 냉각수가 없어가지고, 아니 냉각수랜다. 저 워셔액이 어 있네? 있구나. 어, 워셔액 있고요. 좀 별다른 문제는 없어서 일단은 서울까지 잘 가져가서 이제 또 나머지 등록을 좀 하고 이렇게 해야죠. 일단은 친구들한테 일단 가서 가야 돼가지고 먼저 애들 반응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차 재밌네요. 덥다. 어. 흔들리는 기어봉마저 감성이라고. <laughs> 가만히 있지 못하잖아 지금 벌써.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하여 주시 현금으로 지불하시려면 원하시는 카드 인식 중입니다.
휘발유, 신용카드. 어우, 뭐가 이렇게.
신용카드를 빼지 마세요. 주유 중단 중입니다.
어.
장로길이 휘발유입니다. 주유 중입니다. 주유 중.
우리 양카. 오케이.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어! 갑시다. 아, 새, 새 차야.